아, 형 우리 차 빌리자.
어? 어, 그래 그래.
어.
나 잔이 형 운전면허 제대로 처음 본다.
형도 하나 할래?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아, 이거 사진 바꾸고 싶어. 신분증. 콘서트 할 때 중간에 사진 찍은 걸로 해가지고.
이거 보여줘도 되나? 잠깐.
어, 보여줘도 돼.
우리 형님, 네, 신분증 사진이고요.
콘서트 중간에 찍은, 찍은 사진이에요.
나는 나는 약간 훈훈하게 나왔어.
난 뮤지컬 배우 같다.
나 이렇게 나왔어.
어, 뭐. 오케이.
네, 일단 그 음악이 켜지는 순간 어, 출발하겠습니다. 갈게.
응. 가자, 좌회전.
아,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뭘 사야 되나? 먹을 거를?
일단 고기? 고기에 같이 먹을 것만 좀 사면 되지 않을까?
Mac and cheese 하나 사야 되겠다.
어?
나 캠핑 가면 무조건 먹거든.
아, 그래 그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우회전. 우회전?
저희는 지금 길을 잃어버렸어요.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맞지?
저희가 이제 형들이랑 드라이버 자니, with tail, featuring 정우 해가지고 캠핑을 다녀오려고 하는데요.
아까 거기 아까 거야.
저희는 지금 이제 장을 보러 가고요.
오케이 오케이.
먹을 음식들을 좀 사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형들이랑 지금 이마트에 들렸고요.
확실한 건 mac and cheese.
마스크를 챙기겠습니다.
저희는 이마트를 왔습니다. 네. 우리가 차박을 하기 위해서 먹을 음식들을 이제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형, 우리 뭐 사야 되지?
우리 먹을 거.
그러니까 뭐, 뭐 먹을 건데?
Mac and cheese.
Mac and cheese? 아니면 우리는 약간 밥을 먹지 말고 고구마 같은 걸 먹던지.
근데 괜찮긴 한데. 어. 그, 그런 것도 괜찮지.
<laughs>
캠핑을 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이제 음식이라든지 간단한 것들을 좀 사러 왔는데요. 이제 형들이랑 같이 사고 나서 이제 캠핑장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래도 한 끼는 제대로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고기 가자 그러면.
고기?
폭죽 이런 것도 살까? 혹시 모르니까.
그래, 다 사자 그냥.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나한테 비상 상황이면 말해.
응, 응,
이거 수정도구 있어. 내가 해줄게.
아, 좋아.
어,
어. <laughs> 괜찮지?
응.
라면 하나 사야지.
어. 라면 살 거야? 뭐 살 거야?
라면이지.
그래.
오랜만에 꼬꾸면?
어,
꼬꾸면 괜찮지.
스시도 맛있겠다.
어.
제가 못 보던 종류의 라면도 좀.
야, 정우야. 오늘은 꼬꾸면이다.
와, 꼬꼬면. 어, 뭐야?
<laughs>
와, 대박이다.
마실 거.
어, 마실 것도 사고.
갈배 살까? 갈배?
사고 싶어?
어.
사.
돼지고기 갈까? 소고기 갈까?
그 캠핑 갈 때는
어.
아, 아, 아.
돼지고기야.
그래.
왜냐면 소고기 타. <laughs>
혹시 마트는 오랜만에 오니까 형들 진짜로 천국이구나. 파이 종류도 있네요. 고구마 파이도 있어. 와, 이거 먹고 싶다 근데. 와, 마카롱. 오.
아, 고기부터 사자. 고기부터.
고기부터?
어.
너 어디 갔다 왔어?
나 계속 둘러보고 있어.
어.
응.
이 정도?
그래, 그래. 잠깐만. 이걸로 가자.
끝!
그래, 끝.
끝. 오케이.
아, 해산물, 해산물.
해산물?
해산물 먹을 거야?
<laughs> 어. 응.
와, 전복.
전복.
전복도 괜찮지. 전복 괜찮지.
그냥 뭐가 좋은 전복인지 모르겠어.
아, 그거 아무거나 사.
그래도 예쁘게 포장되어 있는 걸로 살래.
옛날에는 엄마랑 장 보면은 카트 안에 내가 들어가가지고 이러고 있었던 거야.
어. 나도 나도 나도. <laughs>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가 말한 게 이거야. 뭘로 갈까? 부대찌개 갈까? 김치찌개 갈까?
김치찌개지.
매운탕?
매운탕. 와, 이거 맛있겠다.
나도 그거 좋은 거 같은데?
어.
그래. 그 다음에 뭐, 뭐 사야 되지?
우린 고기 있으면 쌈장만 있으면 되잖아.
그래.
쌈장 법사?
매콤한 거.
이거?
깔끔 매콤한.
이 깔끔매끔.
더 필요한 거 있으십니까?
끝.
돌아갈까요?
어.
Let's go.
Let's get it.
우리 박스.
주차장 앞에 있을 거야.
근데 이게 순서가 중요해.
그러니까.
응. 깔끔하다.
여기다 놔. Let's get it.
가자.
네, 음악 혹시 나오나요?
음악.
아, 뭐 먹다가 먹고 나서 해도 되고.
아니면 형이 불러줘도 되고.
예, 예. 응.
어.
너가 불러도 되고, 맞지?
아니, 거기 스피커가 앞에 있으니까 형이.
<laughs>
좀 재밌게 해줘.
어? 비밀인데?
<laughs>
<laughs> 플레이리스트를 재생해놔야겠다.
근데 뭔가 되게 형이랑 다니 형이랑 나랑 이렇게 어디 가보는 건 처음이다. 아닌가?
약간 이 조합 처음인 것 같긴 해.
그치? 어. 아, 좋다. 감성 있다.
좋아. 우리는 오늘 감성으로 가자.
그래.
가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아, mac and cheese 안 샀다.
맛있어? 그거?
어.
아, 근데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좋다.
진짜.
뭐 할래?
가자마자 뭐 먹을 거야?
좀 먹어야 되지 않아?
점심을 꼬꼬맨으로 할까?
그럴까?
어.
그 다음에 저녁을 매운탕이랑 고기.
네.
아, 배고프다. 진짜 배고프다.
그래서 볶음면 먹자.
그래.
어.
볶음면으로 스타트 끊고, 그 다음에 아, mac and cheese. Mac and cheese 딱 먹고 그 다음에 저녁 딱 먹으면 딱이었는데.
근, 근데 뭔가 되게 감성적이다.
아.
뭔가 지금 진짜 여행 가는 느낌이야.
<clears throat> 음.
진짜 여행이야.
진짜 여행 그냥 어 그냥 어 그냥 저
맞아, 그냥 내추럴하게 가자. 그냥 진짜. 진짜 당일치기 여행 갔다 오자, 형.
어 어.
형들끼리 그냥 추, 추억 서로 쌓는다고 생각하자, 형. 멤버들끼리.
그래, 우리 추억 쌓자.
우리 진짜 소중한 사람들끼리 알잖아.
어.
순간을 즐기는 거야. 매 순간. 얘기도 좀 하면서 가서 소소하게.
금방 온다 근데. 아, 거의 다 왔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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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응. 영상을 그 마음가짐으로 찍어야겠다. 그냥 기록하는 느낌.
아, 맞아.
우리의 life를 그냥 좀 추억하고 기록하는 느낌.
음, 맞아.
약간 우리 그림 하나 만들자.
그래.
그 음악 나오잖아.
응.
그러면 우리 그런 거 있잖아. 정말.
잠깐 이거 그럼 여기다.
아이,
I six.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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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에이. 에이.
어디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는 게 view가 좀 괜찮을 것 같아. 자리 좋아.
네, 여러분. 아, 이 vibe로 가면 안 되겠다. 네, 여러분 vibe 아니야. 진짜, 뭔 말인지 알지? 네, 도착했어요, 여러분. 여기 경치야, 어?
여러분 또 했는데? <laughs> 여러분 또 했는데?
아, 그래? 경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 지금 저희가 도착을 했는데 보이시나요? 아이, 아이, 에이,
네. 인생 첫 차박.
아이,
정우랑 태일이 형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컬 스컬.
정말 기분이 좋군요. 어, 여유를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설렌다. Feeling 있어?
어?
Feeling 있어? 나 feeling 있어, 지금?
Feeling. 지금 난리나, 형. 미쳤어. 와, 감성 있다, 근데 형. 에이, 아이, 에이. One step, two step. 오, <laughs> 뭐야, 뭐야. 괜찮네.
오케이.
에이.
오케이. 그냥 시작하면 돼.
그래요, 가자. 어.
아, 근데 그 이게 그 텐트 기능이 있는데 이거 유튜브로 봐야 돼.
응. 어닝 중요하지.
<laughs>
에이!
와, 노래 대박이다.
아, 아 하지마 아직?
에이!
그냥 지, 그냥 지금부터 쳐?
아, 즐겨.
그냥 지금부터 쳐?
에이! 그거 어딨어?
아, 즐겨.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라고.
아, 이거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어.
이 정도. 안쪽 지지대?
그치, 그치. 높이, 높이자. 좀 높게 할까?
형님! 이게 제일 높은 것 같아요.
낮춰, 낮춰, 낮춰. 어디까지 가?
어? 아, 이게 없어.
아, 약간만 낮춰봐봐.
아, 된 것 같아.
뭐 해야 돼?
몰라.
나는 그냥 즐길게.
일단 있는 거 다 꺼내고. 형, 다음 거 뭐 하래?
캠핑 박스. 오, 좋은데. 이걸 꽂으라는데? 그, 다 해놨어.
의자다. 어, 의자가 아닌가? 어, 의자 맞네.
너 빼라는 거.
의자?
어.
어떻게 의자?
이거네.
여기다 꽂으면 되나?
어.
응.
좀 늘어나야 돼. 어.
아, 이렇게.
네, 앉아보실래요?
<laughs> 아, 사, 사, 사.
네, 어떠, 어떠세요?
어, 괜찮다.
괜찮아?
어, 착좌감이 좋네. 이러고 있을게요, 그냥. 저. 어차피 형들이 다 알아서 해줄 거니까.
또 뭐해?
우선 보고 있어.
난 그냥 있는 거 일단 다, 어.
어, 있는 거 하고 있어.
<laughs> 형도 약간 캠핑에 욕심이 많아서인지 약간 찐이네.
캠핑 재밌잖아.
어, 잘하자, 좀. 인생 좀 즐기면서 살자고.
<laughs>
태일이 형은 뭐 하는 척 하면서 그냥 영상만 보는 것 같아.
아니야, 이거 다.
아니야?
아, 지금 유튜브 보고 있어요.
어.
<laughs> 네, 이번에는 이 의자에 앉아줘서 그 만들어주시면 돼요.
어. 아, 이건 좀 더 하이하다.
더 하이해?
어, 높다.
야, 정우야, 부탄가스 좀 구해와 봐봐.
어?
부탄가스.
부탄가스 어디서 구해? 구했어.
오케이, 여기다 끼면 돼.
어디다 끼워? 그건 뭐야?
몰라, 나 일단 다 열어보, 열어보고 있어. 이거 원래 걸대 하나 필요한데 뭔 줄 알지?
어, 그치.
일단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자. 형 제대로 하는 거 맞아?
응, 하고 있어. 괜찮아. 어. 다 했어, 다 했어.
끝났어.
<laughs> 끝났어?
우리 형님 아직도 이거 하려고 하고 있어?
어? <laughs> 아니, 아니야. 시...
봐봐 봐봐, 계속 유튜브만 본다니까?
<laughs> 아니, 이거 시키는 대로 우선 세팅을 해두게. 응. 다 했어.
형 계속 뭐 하는 척 안 해도 돼.
그래, 그냥 나처럼 가만히 있어.
정우야, 이거 도와주라. 이걸 잡, 이렇게 잡아줘.
이거?
이 난로, 난로 역할을 해줄 것 같은데?
이게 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아까. 일단 라면 끓일까?
그래. 먹자, 우선 좀 배고프다. 가자. 꼬꼬면 가자. 야.
세 개?
한 네 개?
네 개? 그래. 가자. 야, 네 개 안 들어갈 것 같아.
두 개씩 해야 될 것 같아.
어.
무리하지 말고 두 개씩 하자.
아니, 근데 이미 따랐어.
마시면 되지.
손을 한번 대볼까?
뭐, 뭐 하세요?
어, 멋있다.
응, 가자.
우와.
아, 이게 그 고기용 그 버너여가지고
아.
고바여서?
이렇게 넓게 나오네.
아니, 꼬꼬면을 내가 진짜 십 년 만에 먹는 것 같아.
즐겁게. 그 스프를 넣어야 또 빨리 끓, 빨리 끓잖아. 알지?
무서워, 이런 쎄. 아, 근데 넘칠 것 같아.
어, 맞아. 아, 좀 덜 까? 그냥?
덜 자고 했잖아.
근데 물이 너무 많은데? 진짜로?
<laughs> 아니, 이게.
세 개인데?
아니면 좀 찌던가.
어? 졸여.
졸여.
어, 졸이자. 야, 졸이자. 불이 근데 약해. 좀.
아,
후레이크 넣을 거야?
아니, 후레이크 좀 이따 넣자.
냄새 장난 없다.
감성 있다. 칠링 하자, 그냥. 낮잠 자고 그냥.
칠링하자. 아이씨.
장작 좀 피울까? 저거 피웠나?
우리 먹고 피우자.
그래?
응, 천천히 해. 급하지 않아.
응, 그래.
하, 경치도 좀 보고 너무 좋구만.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로 나도 그래.
근데 와, 나 꼬꼬면 진짜 십 년 만에 먹어. 와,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아, 냄새만 맡아도 지금 추억이다.
안 끓어. 왜냐면 손을 아까 댔는데도 켰는지 안 켰는지를 헷갈릴 정도로 그게 안 세니까.
기다려야 될 것 같아.
그냥 기다릴까?
아.
아니면 프라이팬에다 할까?
야, 볶음면 만들까 그냥.
아, 괜히 여기서 더 하다가 진짜 망한, 망하느니 진짜 가만히 있다 먹는 게 그게 더 성공적이야.
그래 그래 그래. 그냥 가만히 있자 그냥. 응, 그래 한 삼십 분 있다가 먹자.
네, 사장님 혹시 여기 블루스타 하나 다른 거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사장님이 이때 이때.
오, 더 더 더 가까이 나온다.
오!
켜봐봐 켜봐봐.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약하게 켜봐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오는 거야?
응.
맞아?
아. 와, 바로 끓어. 바로 올라.
아, 진짜.
안을 이렇게 조심조심 이렇게 아기 다루듯 이렇게 해야 돼.
아, 기다려도.
아, 금손 문 선생 타이틀에 좀 금이 갔는데 지금.
아, 좀 버, 금이 갔어 진짜.
아, 미안하다.
어, 괜찮, 괜찮은데 나름? 근데?
어.
그지?
아, 그냥 퍼.
그래 그래 먹자.
야, 한 명씩 퍼, 한 명씩.
맛있어? 어때?
국물은 맛있어.
그렇게 하면 흘리지. 오, 안 흘려.
알잖아.
다시 말하지만 진짜 이 순간을 즐겨야 돼요.
음.
이 맛있게 먹는 이 모습.
응.
진짜 힐링하다 가자. 진짜 소확행.
아, 맛있다. 뭔가 이런 데 오면 먹을 거밖에 없잖아.
그치. 먹는, 먹는 걸로 좀 오는 거지.
그리고 약간 집중하게 되잖아, 먹는 거에.
응.
이거 먹고 얘기 좀 하다가,
응.
저녁 시작해야지.
<laughs>
아, 먹고 끝나? 우리?
어.
캠핑은 먹는 거야, 원래.
원래 먹으려고 오는 거야?
응. 분위기와 먹는 거야, 그냥.
그럼 캠핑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먹핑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아니지.
어, 바람이 이제 불기 시작했다.
응.
선선하구만.
위에, 위에 거 열어볼까, 텐트?
아야, 좀, 좀 앉아있자. 아.
그래.
열면 어떻게 돼?
열면은 이제 이게 높아지면서 이렇게 텐트가 되는 거지. 그 위에서 자는 거야.
위에서 자는 거야?
어, 밑에서도 자고 위에서도 자고.
트랜스포머야, 이 차?
그럴걸, 형?
아, 라면 이렇게 맛있게 먹은 지 오랜만이다, 근데.
바로 이 차 준비할까?
커피 마시지?
어, 좋은데, 형? 커피 형 만들 수 있어?
그렇지. 이거 별거 없어.
오호, 별거 없어.
그거 어디서 났어, 종이?
내가 준비해 왔지.
오.
이거 근데 좀 치울까?
그래.
어. 형, 이거 불 한 번만 다시.
아, 그거 끓여야 돼?
어.
에, 에.
됐어. 뜨거워지는 거.
내가 봤을 때 저녁이 하이라이트네. 그지? 지금은 그냥 칠하게 있는 거잖아요. 그죠? 아, 칠하구만.
뜨거워?
끓고 있는 것 같아.
대박이다. 진짜.
커피를 좀 많이 넣었어. 너무 많이 했어, 커피를.
커피가루?
어. 오, 물 타야 되겠다. 뭐 봐?
위에 텐트.
하게?
틀어, 열어놔 보게. 야.
커피도 cheers 해, 원래? 아니? Cheers.
정우야, 도와줘봐. 아니, 됐다? 혼자 되네, 이게.
뭐야? 와, 뭐야? <laughs> 텐트가 됐어. 어떻게 올라가, 여기를?
사다리 있어.
아, 사다리가 있구나. 괜찮네요.
어때?
안 보여. 아, 코디언 같아.
올라가 봐야겠다.
형, 저기 위에는 문 열어봐.
어디?
아, 그 앞문.
I can show you the world.
The world. 아, 낮잠 좀 잘게.
어.
어, 시원하네요. 약간 윗공기를 마, 마시니까 어, 확실히 다른.
다르지, 윗공기가.
아니, 이런 것도 되는구나. 정말 신문물이네요. <laughs> 커피 한잔 하자. 자고 있을 거야?
어.
응, chilling 좀 하고 있어.
응.
Cheers. 오, 팝콘 언제 샀어?
이게 이게 찐이거든.
오, sweet salt.
음? 아, 힘들어. 물 섞었어?
어. 근데 진짜 캠핑 오면 이러고 있겠다.
그치, 그치.
그냥 아무것도 안 하겠다.
아무것도 안 하거든. 얘 이게 말도 할 말이 없어 그냥. <laughs> 그냥 이러고 있어.
나는 오면은 의자 그냥 앉아서 불 피워놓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어. 음악만 틀어놓고.
음.
형은?
응.
아, 근데 진짜 미국 가고 싶다.
어.
아, 근데 산타모니카 가고 싶어. 그때 좋았는데, 그지?
음.
형이랑 나랑 그 마이애미 둘이 가가지고 그거 먹었잖아.
세비체?
응, 진짜 맛있었는데. 거기서 먹었던 음식은 진짜 다 맛있었어.
음.
미국 재밌었는데.
나는 그 비행기에서 여권 두고 내렸잖아.
응.
Thanksgiving이었나? 와, 제일 최근이어도 일 년 넘었어.
아니, 우리 그때 우리 옛날에 러시아 갔었잖아.
응.
그때 백야? 한 일곱 시였나 여덟 시인가 했는데 아직도 이거랑 똑같대.
아니야, 세네, 새벽 세네 시도 똑같았어.
그래? 우리 그때 그 차에서 봤잖아.
응.
러시아?
할 때. 어, 신기했어.
와, 벌써 여섯 시야? 저녁 슬슬 만들까? 이거 원래 감자칩 같은 거 나오면 바로 타는데.
어, 해봐봐. 으아!
근데 이게 진짜 맛있다, 이 고기가. 노래 부르자.
Yesterday.